안녕하세요. 부동산 등기법 7개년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맡은 정기민 법무사입니다. 부동산 등기법은 보시는 바와 같이 총론과 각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론에는 등기제도 일반과 등기의 유효요건, 등기사항, 등기기관 및 등기에 관한 장부, 등기부, 등기 신청 절차와 실행 절차, 등기의 공개, 등기간 처분에 대한 이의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론을 보시면 등기의 종류, 부동산 표시에 관한 등기, 소유권에 관한 등기, 용익권과 담보물권에 관한 등기, 그리고 신탁에 관한 등기, 가등기, 관공서의 촉탁에 의한 등기, 구분건물에 관한 등기, 환지 및 재개발, 재건축에 관한 등기, 도산 절차에 관한 등기, 그 밖에 특별법에 의한 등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제 비중은 총론에서 대략 40에서 45%, 그리고 각론에서 55에서 60% 정도 기출이 되고 있고, 총론과 각론 공이 부동산 등기 예규와 선례, 그리고 법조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기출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등기 예규와 선례 같은 경우는 이것을 해석하는 문제를 내기보다는 이 예규와 선례를 그대로 원문 그대로 제시하면서 여러분에게 맞는지 틀리는지 선택하도록 하는 문제들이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강의를 하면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많은 예규와 선례를 원문 그대로 제시하고 여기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주등기와 부기등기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주등기와 부기등기라는 문제가 나온다면은 제일 처음 우리는 부동산 등기법 제52조를 떠올려야 됩니다. 관련법을 한번 보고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문을 함께 보시면 먼저 법 52조 부기로 하는 등기. 등기관이 다음 각 호의 등기를 할 때에는 부기로 하여야 한다. 다만 5호의 등기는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3자의 승낙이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5호의 등기는 권리의 변경이나 경정의 등기입니다. 따라서 권리의 변경이나 경정을 할 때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3자의 승낙이 있는 경우에는 부기로 하고 없는 경우에는 주등기로 하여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부기로 하는 등기를 보시면 1호 등기 명의인 표시의 변경이나 경정의 등기, 2호 소유권 외의 권리의 이전 등기, 3호는 소유권 외의 권리를 목적으로 하는 권리에 관한 등기, 4호 소유권 외의 권리에 대한 처분 제한 등기, 5호는 권리의 변경이나 경정의 등기.
6호는 환매특약 등기, 7호 권리소멸약정 등기, 8호 공유물 분할 금지의 약정 등기, 9호는 그 밖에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등기입니다. 규칙 112호를 보시면은요. 등기관이 권리의 변경이나 경정의 등기를 할 때에는 변경이나 경정 전의 등기사항을 말소하는 표시를 하여야 한다. 다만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3자의 승낙이 없어 변경이나 경정을 주등기로 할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따라서 기존 등기사항을 말소하는 표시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2항 보시면 등기관이 등기 명의인 표시에 변경이나 경정의 등기를 할 때에는 1항 본문을 준용한다. 따라서 등기관이 등기 명의인 표시에 변경이나 경정 등기를 할 때는 변경이나 경정 전의 등기사항을 말소하는 표시를 하여야 된다는 뜻입니다. 3항 등기관이 소유권 외의 권리의 이전 등기를 할 때에는 종전 권리자의 표시에 관한 사항을 말소하는 표시를 하여야 한다. 다만 이전되는 지분이 일부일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소유권에 관한 등기, 소유권을 이전할 때에는 종전 소유자를 말소하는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소유권 외의 권리를 이전할 때는 종전 권리자의 표시에 관한 사항을 말소하는데요. 다만 일부가 이전될 때, 권리의 일부가 이전될 때에는 종전 권리자의 표시에 관한 사항을 말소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규칙 143조에서 보시면 신탁재산이 수탁자의 고유재산으로 되었을 때, 이거는 소유권이 이전된 거죠. 그 뜻의 등기를 주등기로 하여야 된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1번 부기등기는 주등기에 종속되어 주등기와 일체성을 이루는 등기로서 주등기와 별개의 등기는 아니다. 맞죠? 2번 신탁재산이 수탁자의 고유재산으로 된 경우에 그 뜻의 등기는 주등기로 하여야 한다. 예, 방금 본 내용입니다. 3번 부동산 등기법에 따라 환매 특약 등기나 권리 소멸 약정 등기는 부기등기로 하여야 한다. 예, 법 52조에 나옵니다. 5번 지문 먼저 보시겠습니다. 전세권 변경 등기는 부기등기에 의하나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제3자의 승낙서 또는 이에 대항할 수 있는 재판에 등본을 첨부하지 못한 때에는 주등기 방법에 의한다. 맞습니다. 자, 정답은 4번 지문인데 4번 지문은 그 금지사항 부기등기에 관한 등기 예규에 관한 문제입니다. 등기 예규가 너무 길어서 지금 소개하기는 좀 어려워서 이거는 첨부 서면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건설 사업이 완성되어 건설된 주택에 대해서 사업주체가 주택법상 입주 예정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경우 등기관은 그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실행할 때 당사자 신청으로 주택에 대한 금지사항 부기 등기를 말소하는 것이 아니라 직권에 의해서 말소하는 것입니다. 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2번 다음 중 물권 변동의 시기와 관련하여 성질이 다른 하나는 물권 변동의 시기와 관련된 민법 조문과 관련 판례를 하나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민법 제186조 부동산에 관한 법률 행위로 인한 물건의 득실 변경은 등기하여야 그 효력이 생긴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187조 상속, 공용징수, 판결, 경매, 기타 법률의 규정에 의한 부동산에 관한 물건의 취득은 등기를 요하지 아니한다. 그러나 등기를 하지 아니하면 이를 처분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판결은 아래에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민법 제187조에서 말하는 판결은 형성적 판결만으로 제한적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공유물 분할 판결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공유물 분할의 소는 형성의 소로서 법원이 공유물 분할 판결을 하게 되면 민법 제187조 본문에 따라 확정 판결 자체에 의하여 부동산 물권 취득의 효력, 즉 소유권 변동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공유물 분할의 판결이 선고되어서 확정되면 공유자들은 특별하게 분필이나 또는 등기 절차 없이도 판결에 따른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10년 전에 전원합의체 판결이 나왔는데 공유물을 현물로 분할하는 조정이 성립되었다 하더라도 이는 판결과 같은 효력이 없으므로 이전 등기를 해야만 소유권 변동이 생긴다라고 판결하고 있습니다. 이 판결은 공유물 분할 소송 도중에 조정이 성립이 되었고 그 양자 간의 조정에 따라서 조정 조서가 기재가 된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정 조서가 기재된 것은 판결과 같은 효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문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1번 지문 보시겠습니다. 공유물 분할의 소에서 공유 부동산의 특정한 일부씩을 각각의 공유자에게 귀속시키는 것으로 현물 분할하는 내용의 조정이 성립한 경우의 물권 변동. 이것은 민법 제187조에서 말하는 판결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2번 공익사업에 필요한 토지를 수용한 경우, 수용이 나왔죠. 3번 경매 절차에서 매각대금을 완납한 매수인의 소유권 취득, 마찬가지입니다. 4번 피상속인의 사망으로 인한 상속인의 상속부동산에 대한 소유권 취득. 5번 구농지개혁법에 따라 농지를 분배받은 농가가 농지 대가의 상환을 완료하고 이 상환을 완료하게 되면은 그 분배 토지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 3, 4, 5번은 법률 규정에 의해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것이고, 1번 같은 경우는 판결 조정이 성립되긴 했지만 이것은 민법 제187조에서 말하는 판결이 아니기 때문에 등기를 해야만 소유권 취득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뜻입니다.